여러분은 왜 본인의 그림이 망한다고 생각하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그림을 그렇게 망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사물을 제대로 보지 않습니다. 관찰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관찰은 그림의 기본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디 갈 때 핸드폰만 쳐다보고 주변을 보지 않아요. 여러분은 관찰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관찰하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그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대상을 유심히 보지를 않았는데 그 대상을 잘 그리고 싶은 것은 욕심입니다. 무엇인가를 그리고 싶은데 그것이 어떻게 생기는지 기억이 안 난다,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겠다 이렇게들 말하는데 그건 잘못된 말입니다. 핑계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잘 그리는 사람은 어떻게 저런 걸 다 외워서 그리나, 어떻게 저런 것까지 알고 그리냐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풍경이든 인물이든 사물이든 잘 그리는 사람들이 대상을 마치 외워서 그리는 것 같아 보이는 건 그 사람들이 대상을 암기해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끝없는 관찰을 통해 형태와 물성, 구조, 원리를 이해해서 그때그때 적용하고 응용해서 그리는 것입니다. 단순히 껍데기만 외워서 그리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는 한번 관찰하고 바로 그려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직접 보고 따라 그리면서 하나하나 관찰하고 파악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는 직접 보고 따라 그리며 관찰력을 길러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림을 망하는 이유 두 번째, 여러분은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금손이라고 하면서 그림을 손으로만 그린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림은 손으로만 그리는 게 아니라 머리로, 생각으로 그리는 것입니다. 그 말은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이 그림 그릴 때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 좋은 결정, 즉 좋은 아이디어를 내야 한다는 것인데, 좋은 결정을 잘 하려면 공부도 많이 해야 하고 관찰도 많이 하고 경험도 많이 쌓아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 결정하는 센스보다 표현력, 테크닉에만 집중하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 훌륭한 결정을 잘 하셔야 원하는 결과물이 나옵니다. 표현력, 스킬은 그 다음입니다. 저 또한 좋은 결정을 하는데 항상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삼고 끝에 악수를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민 끝에 최악의 결정을 내리지 마시라는 겁니다. 저는 그림 그릴 때 항상 여러 번 고민 끝에 최악의 결정을 하곤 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정하기 시작이 반입니다.
여러분이 그림을 망하는 이유 세 번째로는 여러분이 그림을 망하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이 말을 부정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실패를 두려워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 또한 그림이 망할 것 같을 때 실패할 생각에 부정적인 감정에 들면서 찢어버리고 다시 그리곤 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그림 그릴 때 정말 안 좋습니다. 될 일도 안 되게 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좋은 선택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림을 망칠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고 마음을 가다듬고 그림을 끝까지 그려나갔습니다. 위기를 기회를 삼고 그림을 완성할 때는 얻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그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려내는 힘은 이 그림을 통해 자기만의 목표와 목적을 이루어내고자 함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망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에 실패하는 것에 앞서 애초에 그림에 대한 기대치와 목표치가 많이 낮다는 것입니다. 맞잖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원대한 목표와 명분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그림에 임하는데 실패할 걱정, 망칠 걱정, 잡생각이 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